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또 평화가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빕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이 주이면서 환경 선교 주일입니다. 환경 선교 주일은 창조하신 피조세계의 주인이 인간이라 착각하는 오만함, 그리고 인간의 탐욕을 위해서라면 피조세계를 제멋대로 망가뜨리는 사악함을 멈추고 또 되돌아보게 하는 시간입니다. 단순히 자연을 보호하자라고 하는 캠페인이 아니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기뻐하신 피조세계를 무너지게 하는 인간들의 죄를 돌이키며 회개하는 시간입니다. 마이스터 에카르트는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의미가 있는 말이죠. 그의 말에 좀 더 귀를 기울여 봐야겠습니다. 만물을 창조하고 계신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신다라고 하는 이유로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에게 명령을 내리시고 충고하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에게 자신을 따르라 하고 자신에게 순종하라 명령하십니다. 강물은 나온 곳으로 되돌아간다라고 하는 전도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만물들에게 그들의 근원이 되는 하나님 자신에게 되돌아오라고 명령하십니다. 피조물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연스러운 경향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이 스스로를 사랑하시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은 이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은 자신의 끝을 추구함과 동시에 자신의 근원도 함께 추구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그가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잃어버린 것이 바로 이 근원되어진 하나님이고 이것을 되찾아가는 것이 창조의 영성입니다. 모든 피조세계는 하나님의 의도대로 창조되었고 최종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피조세계의 지배자가 아니라 이 피조세계 안에 피조물들과 함께 공존하고 있는 일원일 뿐입니다. 피조세계를 움직이는, 피조세계를 창조의 섭리대로 움직이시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리고 깨뜨리고 망가뜨리는 것은 인간이 유일합니다. 공조와 조화, 공존과 조화가 아닌 개발과 발전이라고 하는 이유로 어떤 신학자의 표현처럼 하나님의 밭과 같은 이 세상을 유린하고 있는 것은 인간들 뿐입니다. 우리가 소유하고 있고 누리고 있는 피조세계의 만물들과 공유하고 있는 지구가 지구의 한 부분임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내 중심, 인간 중심의 악마적인 인식론에서 우리가 벗어나고 이탈되어질 수 있습니다. 나무와 숲과 꽃과 동물들이 지구 공동체의 일원임을 잊지 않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들 역시 우리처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이 예배당 안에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저와 여러분만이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예배드리는 이 예배당 안에 크고 작은 꽃과 식물도 생명을 가졌습니다. 이 예배당 안에서 우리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죠. 그것들도 창조자 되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꽃과 식물과 화초들과 더불어 우리는 이 예배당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피조세계를 돌아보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중요한 영성입니다. 피조세계를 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더 낮아지고 더 겸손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나만 앞서가기보다, 나만 높아지려고 하기보다 다른 사람과 피조세계와 발걸음을 맞추고 높이를 맞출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과 함께 창조자, 창조자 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말라기서 강해 마지막 시간입니다. 말라기서는 구약이라고 하는 옛 시대를 마감하고 신약이라고 하는 새 시대를 전망하게 한다라고 하는 점에서 중요한 의의가 있는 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약 시대 때부터 계속해서 되어져 왔었던 예언과 계시들이 종료되어지고 신약 시대를 통해 그것이 성취되고 완성되어짐을 우리로 하여금 기대하고 전망하게 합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말라기서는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는 다리이자 전환점이 되어주는 책입니다. 이와 같은 딱딱한 신학적인 의미들로는 말라기서의 교훈과 가르침이 우리의 가슴에 잘 와 닿지는 않죠. 우리가 말라기서를 읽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을 향했던 하나님의 경고가 오늘날 우리의 교회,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향한 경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라기의 경고가 우리의 두 귀를 쩌렁쩌렁 울리게 하는 이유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돌이켜야 할 부분이 있고 새롭게 해야 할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라기서 강해를 따라오시면서 이것을 발견하셨다라면, 또 그 부분들에서 돌이키기를 시작하셨다라면 말라기서를 제대로 또 정확하게 잘 읽어 오신 것입니다.
아브라함, 요수아, 헤셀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목적이 아니고 어두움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신 어두움이기에 그 어둠 속에는 하나님이 있고 빛이 있다. 진노와 심판과 파멸이 목적이 아니죠. 예언자 호세아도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우리를 낫게 하시고 싸매어 주시고 다시 일으키시고 살리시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것들 안에 빛이 있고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의 경고는 오늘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방식이다 말하는 이 말이 너무나 참 좋습니다. 예언서인 말라기서를 읽어가면서 저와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 하나님은 두렵고 무섭고 공포스러운 하나님이 아니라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셔서 끝까지 참으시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라기서 강해를 마치는 오늘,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평화와 위로와 안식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칠십 년이 넘는 포로 생활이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했던 일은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죠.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며 그들이 꾸었던 꿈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 성전이 재건만 되면 우리가 당한 수치와 모욕은 모두 다 씻게 되어질 거야. 예전에 누렸던 찬란한 영광을 우리가 다시 되찾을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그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기대와 다르게 하늘이 침묵했습니다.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침묵의 시간이 자그만치 백 년에 가까운 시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가 절망과 원망으로 바뀌는 것은 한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헛되구나. 차라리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신으로 섬기는 것이 낫겠어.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낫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판단하게 됩니다. 그 판단의 결과가 참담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서 이제는 거짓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양심은 있었는지 형식적인 제사와 봉헌물은 드렸지만 후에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엄중한 책망을 듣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일탈을 지도하고 교훈했어야 하는 지도자들을 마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일에 앞장서게 됩니다.
당연히 말라기를 통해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가 이스라엘 땅에 광풍처럼 휘몰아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선언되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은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심판의 날이 시작되어질 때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살아남을 수 없고 온전하다 말씀, 온전할 수 없다 말씀하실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니 하나님은 말라기를 통해서 또 말라기를 보내셔서 돌이키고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게 됩니다. 윌터 브루그만은 예언자는 다시 희망을 볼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말라기의 역할이 그것이었습니다. 말라기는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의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완악하고 강팍한 이스라엘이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탓으로 돌리며 원망합니다. 자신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르겠고 설사 잘못했다 할지라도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지 모른다라면서 하나님 탓으로 모든 것을 돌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책임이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이미 멀어질 대로 멀어져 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인 사 장은 지난 삼 장에 이어 여호와가 임하시는 날에 대한 최종적인 답변이 되는 마지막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임하시는 날을 삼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삼 장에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의 임하시는 날에 이루어지는 최종적인 일들이 사 장에 와서 입증되어지는데요. 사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들을 용광로와 같은 불로 태워버리는데 그 불의 온도와 위력이 얼마나 뜨겁고 강력하다 말합니까? 뿌리와 가지 하나 남기지 않고 모두 다 불살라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거짓을 행한 자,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자라 지칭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교만한 자, 악을 행한 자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삼 장 십오 절 때문인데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하나님을 믿는 것이 헛되다 여긴 이스라엘 백성들은 교만해도 복된 삶을 살고 악을 행해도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해도 결코 화를 당하지 않는다라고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이 시대의 정신이 그렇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섬기지 않는 자들의 생각 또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이처럼 세상의 가치와 정신에 타협하는 자들의 생각 또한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지 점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교만한, 교만한 자, 악을 행한 자라는 이 표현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서에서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최종적인 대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들을 결코 가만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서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와 반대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 절과 삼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어볼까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와 사랑이 교차하는 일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용광로와 같은 불이 임하는 그날에 공의로운 해도 함께 떠오릅니다. 공의로운 해가 왜 떠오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비추어서 그들을 치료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은 교만하고 악한 자들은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오 절, 시편 일 편 오 절과 육 절에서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너희가 교만하고 악한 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될 것인지, 너희가 악인이 될 것인지 아니면 의인이 될 것인지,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삶을 살 것인지 선택하라. 말라기가 오늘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심판을 견디지 못해 망하게 되는 악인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삶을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이 삼 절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너희가 악인을 밟게 되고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이 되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주님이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직접 복수하거나 보복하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모든 것을 맡기라 말씀하십니다. 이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 일이 좀처럼 우리의 뜻대로 잘 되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당장에라도 똑같이 되갚아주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니까요. 더하게 돼 돌려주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설립하는 과정 중에 제가 놓치지 않고 꼭 붙들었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복수와 보복의 대상들을 향한 악한 마음, 굳은 마음으로 꽉 움켜 쥐었던 두 주먹에 힘을 뺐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 하나님이 심판하시겠지. 하나님이 모두 다 드러내시겠지. 그분이 하시겠지. 나는 그분 뒤로 물러서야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결단하며 기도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육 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로 환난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여러분이 받았던 고통, 환난, 핍박, 수치, 모욕과 희생, 헌신, 우리 하나님이 모두 다 갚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찢겨진 여러분의 마음을 치료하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여러분 가운데 그 빛을 비추셔서 치료하시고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여러분들을 뛰게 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의로운 해와 치료의 광선이 내려, 내리쬐어서 충만한 생명과 충만한 생명의 능력을 누리게 됩니다. 새 언약 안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기쁨과 영광의 자리로 초대되어져서 하나님과 함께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를 심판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두 인물을 거론하며 전체 말라기를 통해 전하는 경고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첫째 인물은 사 절에서 말하죠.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성서에서의 기억은 단순히 옛일에 대한 추억이나 회상이 아닙니다. 그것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실천하며 오늘을 살아내라고 하는 의미가 기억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성서에서 계속해서 너희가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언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자신들이 왜 포로가 되어야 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포로 생활을 청산할 수 있었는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그들이 잊어버린 순간부터였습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암흑기가 시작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이 장 십 절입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어떻게 구원 받았는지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을 위해 하신 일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신 분인지를 기억하는 데서부터 출발되어집니다. 두 번째 인물이 엘리야입니다. 오 절에서 이야기하죠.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엘리야가 누구였습니까? 아합과 이세벨의 철권 통치 앞에 목숨을 부지하고 또 그럭저럭 잘 살아가기 위해 믿음을 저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도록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였습니다.
절대 권력자였던 아합 왕과 이세벨, 아세라와 바알 선지자 팔백오십 명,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섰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홀로 맞섰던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졌었던 그 시대에 유일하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외쳤던 예언자였습니다. 엘리야의 사역은 회개하게 하고 돌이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선지자 엘리야가 나타난다라고 말한 것은 실제적으로 엘리야가 다시 나타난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겠죠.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도록 하나님의 사자를 보낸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앞선 삼 장 일 절에서 나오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자들입니다. 곧바로 심판하셔도 되지만, 즉시 파멸시켜도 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돌이킬 기회와 시간을 주신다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이 느껴지죠. 하나님의 애끓는 마음을 우리가 느끼게 되죠. 여러분의 믿음을 점검하십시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거나 하나님에게서 느슨해져 있다라면 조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라기서를 해석해 오는데 통찰력을 제공해 주었던 윌터 브루그만의 이야기로 말라기서 전체의 강의를 좀 마치고 싶습니다. 그가 이야기합니다. 희망은 예언자가 사용하는 으뜸가는 어법이다. 그 이유는 희망이 역사의 일반적 동력이거나 시대의 흐름이기 때문이 아니라 예언자가 만나고 말해야, 말해야 할 대상이 좋든 싫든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이 공동체에게 희망이 없어서는 안 된다. 이 공동체는 하나님이 정하신 순례의 길에 참여하도록 초청받은 하나님의 공동체이기 때문이다. 종말을 슬퍼하시는 하나님의 애통과 함께 슬퍼하도록 초청받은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에 희망을 두도록 초대받는다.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게 희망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의 약속에 희망을 두도록 초대하고 계십니다. 말라기서 전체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이 되겠죠. 여러분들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손을 잡고 동행하시겠습니까? 이 한 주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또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이 되기를 빕니다. 아멘.